272차 화요 집회를 시작합니다. 오늘도 아주 폭염, 올해 들어서 가장 더운, 올해가 아니라 여태까지 여름 중에서 가장 더운 폭염에도 불구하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뜨거우나 추우나 이 화요 집회 하고 있습니다. 오늘 8월 6일 272차 화요 집회를 합니다. 오늘의 화두는 인권과 민생을 외면하는 22대 국회를 규탄하면서 민주당과 국회의장에 대해서 조속히 8년째, 8년 넘게 방치되고 있는 북한인권재단 이사를 추천할 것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22대 국회가 개헌한 지 벌써 2달이 넘었어요. 그냥 오로지 정쟁과 대립으로만 치달을 뿐 인권과 민생 합의는 전무합니다. 민주당은 무리한 이진숙 방통위원장 및 이재명 검사, 수사검사들 네 사람에 대한 탄핵안 등과 사회 경제적으로 논란이 큰 25만원 지원법, 노란봉투법 등을 강행 처리하고 있습니다. 숫자의 힘을 빌려서 강행 처리하고 있고, 여기에 맞서 국민의힘은 필리버스터로 대응하다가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는 이러한 소모전이 무한 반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북한인권법은 2016년 3월 2일 236명의 국회의원 중 210명 찬성, 24명 기권, 반대는 한 사람의 반대도 없이 통과되었고 3월 3일 제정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8년이 넘도록 그 핵심 인권기구인 북한인권재단이 그 재단 이사들을 이 민주당과 민주당 출신 국회의장이 추천하지 아니하여 북한인권재단이 출범을 못하고 있어요. 핵심 기구가 출범을 못하니까 북한인권법도 사문화가 되어 있습니다. 도저히 의회민주주의 법치국가의 국격을 떨어뜨리는 행태가 아닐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이 지난 2022년 10월 유엔 인권이사국 선거에서 아주 충격적으로 탈락을 했어요. 방글라데시 160표, 몰디브 154표, 베트남 145표, 키르기스스탄 126표에서 대한민국이 123표로 5등을 해가지고 탈락을 했어요. 이거 말도 안 됩니다. 들어보지도 못한 나라들이 다 유엔 인권이사국이 당선되는데 우리는 그 네 나라에 미치지 못하는 다섯 번째가 돼서 유엔 인권이사국에 탈락이 됐습니다. 오는 10월에 다시 이제 유엔 인권이사국 47개국에 들어가느냐 마느냐 선출이 될 겁니다. 이런 상태입니다, 지금. 그 사이에 북한 인권은 악화일로로 걷고 있어요. 2020년 반동사상문화 배격법, 2021년 청년교양보장법, 2023년 평양문화보호법, 이런 악법을 제정해가지고 대북 전단 속에 USB를 꺼내봤다고 그래가지고 그 한국 드라마를 봤다고 그래가지고 지난 7월 초에 중학생 30명을 그나마 공개 처형, 집결 처형해버렸어요. 이렇게 아주 극도의 인권 탄압을 하고 있습니다. 또 2022년 2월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침공해가지고 우크라이나 영역 내에서 무수한 민간인을 지금 살상하고 있어요. 그 살상하는 포탄과 미사일을 이 북한이 전부 공급을 해서 전쟁 범죄를 지금 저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푸틴과 러시아 장성들이 지금 ICC에 의해서 체포영장이 발부받아가지고 푸틴이 남아프리카 공화국도 못 갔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전쟁 범죄를 저지른 공범을 지금 김정은이가 지금 저지르고 있어요. 또 작년 말부터는 남북관계를 임의로 교전 중인 두 적대국 관계로 설정하고 오물풍선을 내려보내는 등 긴장 상태를 조성하고, 지난 1일에는 압록강 유역에서 자그마치 1,500명 이상이 사망됐다고 우리는 보고 있어요. 여기에 대해서 홍수 피해를 입은 북한에 우리 대한민국 정부가 인도적 지원을 하겠다 또 지원했는데 아무 대답도 안 하고 오히려 적은 적이다, 지원할 수 없는 적이라면서 아무 비난하면서 우리가 모처럼 제의한 대의적 인도적 지원도 지금 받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 주민의 아주 재앙을 지금 스스로 방관하고 있어요. 이제 8년이 넘게 지금 우리 경고합니다. 이렇게 모든 북한 인권이 악화되고 있는 게 다 이 북한 인권 재단 사문화시키고 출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북한 참상을 외면하고 북한 인권법을 사문화시키는 민주당과 국회의장에게 다시 우리 경고합니다. 이거 대한민국과 인류 공동사에 정말 부끄러운 줄 알아야 됩니다.
언제 아마 통일이 될 겁니다. 그때 당신들이 어떻게 고개를 들으려고 지금 여하튼 인권 구실, 동포 구실을 외면할 것입니까?